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우리 개발행위 허가, 이제 계획을 다 배웠으니까 그 계획에 맞춰서 이용 개발하는 파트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발의 허가상에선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근데 지목 변경을 수반하면 허가를 받습니다. 근데 그게 전답사의 변경이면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여기는 키워드가 전답이 되는 거죠. 전답사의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고 있는 거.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 허가받지 않습니다. 지목 변경 수반하면 허가받습니다. 그게 전답사의 변경이면 허가를 안 받습니다. 다 됐나요? 예. 두 번째, 행정청이 아닌 자가 재해복구 재난수습하는 응급조치는 선조치 후 신고. 1개월 내 허가권자에게 신고해야 되는 거죠. 선조치 후 신고고요. 3번에 자, 주거지역이나 주거지역 우리 개발의 허가 규모입니다. 주거지역, 상업지역, 생산녹지, 자연녹지는 1만 제곱미터 미만이면 허가를 받고요. 공업지역은 3만 미만이면 허가받죠. 우리 그 다음에 관리지역도 3만 미만입니다. 농림지역, 공업지역, 관리지역 3만. 보존녹지, 자연환경 보존지역 5천. 보존관리는 3만 했던 거. 주거지역, 상업지역, 생산녹지, 자연녹지. 생산녹지나 자연녹지가 1만 제곱미터 미만이면 허가를 받습니다. 1만 이상이면 도시개발사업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도시군계획사업에 의하지 않는 개발행위로서 주거지역 내 면적이 9,000제곱미터예요. 1만 미만이죠. 그럼 토지 형질 변경 허가를 받아야 된다. 주거지역에 얼마 미만이니까 1만 미만이니까 허가를 받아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 주거지역 내 1만 미만이면 허가 받죠. 그러니까 9천이니까 1만 미만 맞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나온다는 걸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허가를 받아야 되죠. 개발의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하면 기본이 허가하면 변경도 허가. 자, 기본 절차가 허가면 변경도 허가. 만약에 기본 절차가 인가면 변경도 인가. 항상 변경은 기본 절차를 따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업기간을 못하더라 단축. 부지 면적이나 건축물 연면적을 5% 보면서 뭐더라? 축소. 단축, 축소할 때는 자, 여기 통지해야 한다. 즉 허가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단축, 축소면 통지하여야 한다. 허가를 받지 아니한다 라고 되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5번에 지구단위계획 수립한 지역이나 성장관리계획을 수립한 지역에서는 토석 채취량이 3만 세제곱미터 이상이라 하더라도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치지 아니하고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구단위계획 수립했죠. 성장관리계획 수립했잖아요. 그러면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치지 아니하고 자, 개발에 허가받을 수 있다. 지구단위계획 수립한 지역이나 성장관리계획을 수립한 지역입니다. 6번은 개발행위 허가를 할 때 그 개발에 따른 기반시설 등 그에 필요한 용지확보, 이해방지, 환경오염방지, 경관, 조경, 자, 등 됐잖아요. 등은 기타 등등이죠. 그럼 여기 기반시설부터 여기 조경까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죠. 단순 예시니까. 이걸 막 두 문자 따서 기, 환경조 그러면서 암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기반시설 등에 관한 조치를 할 것을 조건부 허가할 수 있다. 기반 설치 등 조건부 허가할 수 있다 됐죠. 이때 조건을 붙일 때는 허가 신청한 자의 의견을 청취해야 되죠. 허가 신청한 자의 뭐래라? 의견을 청취해라. 이렇게 되는 거. 허가 신청한 자의 의견 청취. 그 다음에 환경오염 방지, 유해 방지 등에서 필요한 경우에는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공공단체가 시행하는 개발에서, 자, 국가나 지자체나 공공기관이나 공공단체, 공적주체는 보증금을 예치하지 않죠. 민간이 예치하는 거지 공적 주체는 보증금을 예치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고. 8번은 준공검사에 관한 문제입니다. 준공검사입니다. 건물을 건축할 때 준공검사 받고요. 공작물을 설치할 때, 토지 형질 변경할 때, 토석을 채취할 때, 토석 채취하고 나면 복구 행위를 했는가, 복구, 비탈면 안전조치를 했는가 준공검사를 받습니다. 토지 분할은 지적도의 선직, 그래서 준공검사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건물의 건축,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 채취까지 준공검사 대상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녹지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수목이 집단적으로 자라고 있고 조수등이 집단적으로 서식하고 우량농지로 보존할 필요가 있더라. 몇 년이죠? 3년. 개발행위로 주변의 환경경관, 미관, 문화재 등이 문화재가 오염, 손상될 우려가 있더라. 몇 년? 3년입니다.
도시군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있네요. 도시군 관리계획을 수립하고 있네요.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됐죠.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됐죠. 기본 제한 3년에 연장 2년, 최장 5년간 개발의 허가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도시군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지역, 도시군 관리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된 지역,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된 지역. 읽어봐요. 기, 관, 지, 기. 기가 몇 번 왔죠? 두 번. 해서 기, 관, 지, 기, 투. 기가 두 번이니까 투. 연장 몇 년? 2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최장 5년. 11번에 개발 수요가 많아 무질서한 개발이 진행되어 있거나 진행될 걸로 예상되는 지역 중에서 자, 성장을 관리한답니다. 이미 베린몸이죠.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이나 공업지역은 이미 베린몸이잖아요. 그래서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 읽어볼까요? 녹관농자. 이런 지역에 대해서 성장을 관리하는 겁니다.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에서 성장을 관리하더라. 성장관리계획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개발행위 허가 파트는 그냥 무조건 하나가 출제되는 영역이다 라고 생각하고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